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귀한 자리에 특히 이렇게 새문안교회, 특별히 뜻깊은 교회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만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 비전케어와 명동성모안과에서 일하는 보통 안과의사 김동해입니다. 어, 선교사가 아니고요. 어, 당연히 목사도 아닙니다. 오늘 그 강의 부탁을 하신 분이 저에게 어, 사역 소개보다는 가능하면 말씀 위주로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역은 잠깐 소개하고 어, 오늘 그 주제 성구인 그 데살로니가 말씀을 깊이 묵상했습니다. 마침 또 제가 어, 지난달에 그 모로코에 있었는데 그때 사도행전 말씀으로다가 저희 큐티 모임을 하고 어, 예배 설교를 듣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 바울의 그 이 차 선교여행 딱 맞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번 선교 대회 때 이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회 어, 이 차 선교여행 이거를 같이 나누라는 그런 음성으로 듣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데살로니가 말씀을 보면은 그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어, 넘어가나요? 네, 글씨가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말씀 속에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둔 소망을 굳게 지키는 인내를 언제나 기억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은 많은 환난을 당하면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여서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신도들에게 모범이 되었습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저는 여러 번 같이 보았는데요. 어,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은 사실 그 아시아, 터키 요쪽에 있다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차 전도 여행은 어, 하나님이 마케도니아로, 지금 얘기하면은 서쪽, 유럽 쪽으로 가라고 방향을 트셔서 가시게 된 거고, 그러면서 지나간 곳이 데살로니가고 그곳에서 어, 겨우 삼 주간 짧게 머무르다가 어, 그곳의 유대인들의 반발로 바울이 도망치다시피 쫓겨가게 됩니다. 이런 환난 중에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어, 말씀에 있는 것처럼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서 어, 주님을 본받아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모든 신도들에게 모범이 되고 믿음의 소문이 널리 퍼졌다. 이렇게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바울이 딱 삼 주간 머물고 그것도 환난 가운데 핍박을 받다가 도망가게 됐는데 어떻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이렇게 모범이 되고 소문이 나는 훌륭한 성도들이 됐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삼 주간 뭘 할 수 있겠는가, 물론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 바울은 그곳에서 복음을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짧은 시간 동안에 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더군다나 바울은 성도들한테 삼 주 동안 어떻게 처신했는지, 어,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모범을 보여주셔갖고 성도들이 바울을 따라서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변화가 생겼다는 것을 말씀 가운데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도대체 어떻게 처신했는지 우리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은 바울은 그 마케도니아로 방향을 틀 때 자기가 가고 싶은 곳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라는 곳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그런 순종하는 바울의 자세와 또 그곳에 가서도 바울은 자비량으로 먹고 사는 것을 해결하면서 사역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어렵고 힘든 가운데 도망가는 바울을 보면서도 성령이 주시는 기쁨으로 제자의 삶을 살 수 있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도전은 어떤 것이 있을지 어, 생각해 봤습니다. 도대체 어, 마케도니아로 가는 길목에 있는 그 중요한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세상을 바꾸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었을까, 그런 것들을 생각해 봤는데 어, 사실 그 쉽진 않습니다. 근데 제가 본과 사 학년 때 일 차 의료선교대회가 팔십구 년도에 있었고, 그때 제가 처음으로다가 그 의료선교대회에 참석했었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그 예배당에 앉아서 어, 예배도 드리고 찬양도 하면서, 정말 오늘 찬양 준비 찬양할 때 어, 눈물이 울컥하는 그 옛날 생각이 나는 것 같아서 너무 감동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도 그때 아, 나도 의료선교사가 돼야지 그렇게 마음속으로 다짐을 하고 있었는데, 그 선교대회 마지막 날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의료선교사가 되실 분들 하고 눈을 감겨놓고 기도하면서 어, 손 들고 나오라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혹시 그때 여기 계셨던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몇 분들이 씩씩하게 용감하게 나가는 분들을 보면서 저는 마음속에 아, 저 갈 수 있을까? 어, 방금 전에 우리 선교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들과 먹여 살릴 자식들과 어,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 가운데 자원해서 일어서지 못했고 어, 의료선교대회를 마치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졸업 후 인턴도 하고 전공의 시험에 떨어져서 군대도 가서 꽃동네 가서 공중보건의도 하고 그랬는데 또 안과 시험에 다시 apply해서 안과 의사가 되고 레지던트를 하면서 그 대학에 남아서 일을 하려고 그랬는데 지원하는 데마다 다 떨어져서 결국은 어, 봉직의로다가 실로암안과라는 곳에 가서 이동진료 이런 일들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그 일이 좋았고 어, mission hospital에서 일하는 것도 좋았는데 병원의 사정으로 나가라는 분위기가 돼서 결국 나올 수밖에 없었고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그 개업의 길로 가게 됐습니다. 모든 것들이 제가 가고 싶은 방향이 아니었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었지만 제가 이천이 년도에 처음으로 비전케어 사역을 시작하면서 이런 모든 과정들이 이 비전케어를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었구나 하는 것들을, 아, 이 모든 어렵고 힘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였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뭐 아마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개업을 하면서 말씀 보고 어, 예배드리고 큐티 모임 하면서 어, 그때 사도행전 말씀처럼 어, 그런 삶을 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어, 땅끝까지 가는 것보다는 제 생각에 가까운 데서부터, 나의 예루살렘부터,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부터 어, 말씀을 같이 보고 예배하는 그런 생활을 시작했다, 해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마침 어, 아이엠에프 끝나고 취업이 안 되는 아가페 출신 간호사들이 있어갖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말씀 보면서 병원 일을 시작했고, 그러면서 가까운 곳, 명동에서 가까운 서울역 노숙인 진료나 이런 곳들에 가면서 의료봉사활동, 의료선교활동도 같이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이 어, 저희들의 모든 일을 다 마음에 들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병원을 키워가고 비전케어 사역을 하면서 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병원이 되겠다는 비전을 갖고 점점 더 병원을 키워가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마침 이천일 년도 구일일 사태가 나는 것을 보고 어, 내가 어, 국내에서가 아니라 해외에서 특히 이슬람 지역에서 뭔가 하고 싶은 일이 있지, 일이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어, 이슬람 세미나 선교대회 이런 곳에서 만난 파키스탄에서 온 선교사님들을 만나게 됐고 그곳에 가고 싶은 꿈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이 년도에 처음으로다가 구정에 파키스탄에 가게 됐고, 그곳에서 이슬람 국가와 무슬림들에 대한 것들을 보면서 현실적으로 아, 이슬람 국가와 무슬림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호기심으로 시작된 일이었는데 가서 놀라운 일들이 많았고 이런 놀라운 일들이 숙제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도 열악한 의료 환경과 안과 환자들을 볼 수 있었고 그곳에서 혹시 내가 뭔가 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비전 트립에서 돌아와서 다음에 갈 것을 기약하면서 어, 구정 때 갔다가 추석까지 장비와 팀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그 비전케어 사역을 하기 전에 어, 단기 선교에 많이 참석을 했고 또 의료봉사활동도 참석을 했었지만은 그런 곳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단기 선교의 한계점들이 있었고 가서 환자들 보고 제대로 치료하지 못하고 좌절과 절망 가운데 돌아온 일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잘 준비했더라면, 조금 더 팀워크를 갖췄더라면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러면서 의료와 선교에 대한 생각들을 다시 생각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진 달란트를 충분히 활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것들을 고민하게 됐고, 또 의료 선교, 단기 선교, 장기 선교사 이런 것들을 갖고 또 고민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장기 선교사로 간다고 하는 것이 쉽지 않았던 때였기 때문에 단기 사역을 통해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을 찾아볼까 하는 것들을 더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아이캠프에서 장비들을 준비해 갖고 그 환자들을 만나면서 이분들이 수술을 안 받을 것 같았는데 파키스탄에 있는 병원에서 처음으로다가 수술방을 열고 환자들을 기다렸었거든요. 근데 첫날 환자가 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그곳은 선교병원이었고 어, 선교지 중에서도 가장 열악한 지역이었기 때문에 어, 그곳에 또 수술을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환자들이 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첫날 우연히 지나가던 환자들을 몇 명을 수술했고 그 환자들의 결과가 좋으면서 다음날 많은 환자들이 병원을 찾아왔고 저희가 사 일 동안 수술하면서 칠십 명 정도의 환자들을 수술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 환자들이 수술을 받고 안과 수술은 다음날 바로 결과가 나와서 보이기 때문에 변하는 얼굴들의 모습을 보고 또 가족들이 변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또 같이 갔던 우리 팀원들도 그리고 또 선교지에서 일했던 선교사님들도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더 일을 잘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것들을 고민하게 됐는데, 첫 번째 아이캠프에서 선교사님이 저에게 말씀을 같이 나눌 게 있으면 나누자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준비가 안 된 상태였기 때문에 어, 성경책을 눈을 감고 딱 피면서 어, 하나님 오늘 나눌 말씀을 주십시오 그랬는데, 마침 그 병원이 선한 사마리아 병원이었는데 선한 사마리아인의 얘기가 있는 누가복음이 딱 펼쳐졌습니다. 뭐 여러분도 많이 봤기 때문에 저도 성경책에 줄을 여러 번 걷고 그랬기 때문에 아마 그 자리가 펼쳐졌는지 모르겠는데 그 말씀을 선교사님과 같이 읽으면서 마음에 와닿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을 치료하면서 나중에 돈이 더 들면 다시 오겠다는 그 말씀 구절이 그 전에도 그렇게 많이 들었던 선교, 설교였는데 왜 그전에는 몰랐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 말씀이 마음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아, 이것을 한번 하면 안 되겠구나, 다음에 또 와야 되겠다는 그런 부담감을 갖고 그 파키스탄에서 돌아오게 됐고, 그 이후로 파키스탄을 매년 구정과 추석까지 지금까지 어, 비전케어는 파키스탄을 일 년에 두 번씩 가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에서 만났던 선한 사마리아인을 통해서 주신 말씀이 지나가는 레위인이나 제사장 같은 사람이 아니고 또 돈을 받고 치료하는 여관주인 같은 사람이 아니고 자기 돈과 시간을 들여서 끝까지 책임지는 선한 사마리아인, 자비량, 평신도, 그리고 꾸준히 책임지는 그런 사역을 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비전을 저에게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전케어는 돌아와서 생각해보니 세계에 많은 실명 환자들이 있었고 안과 의사인 저에게는 이 실명된 환자들, 이 시각장애를 고통받는 환자들이 나에게 강도 맞는 사람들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천오 년 저 도표에서 보듯이 아직도 많은 실명자들이 있고 전 세계 시각장애인 중에서 구십 퍼센트는 수술과 치료로 예방과 치료가 가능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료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 사람들을 위해서 무언가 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 분 남았다고 저기 나왔습니다. 네. 어, 화면이 나왔죠. 그래서 저희가 비전케어라는 단체를 만들게 됐고 Restore Sight, Share Vision이라는 목표로 함께 보는 밝은 세상을 만들자는 목표로 이 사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잘 안 넘어가네요. 그래서 이 사역을 시작하면서 어, 저희가 좀 더 준비하고 노력해야 되겠다. 그게 단기 사역이 정기 사역으로, 정기 사역이 어, 장기 사역으로 그렇게 발전을 해야 되겠고 그 생각을 했고, 또 장기 선교사를 돕는 의료와 선교를 분리해서 좀 더 전문성을 갖고 협력하는 그런 모델을 만들어야 되겠다. 단기 사역자가 장기 사역자를 돕는 사역으로 발전시켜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특히 의료인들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보다 재정적으로 급여나 월급이나 상황이 낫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이 일은 자비량으로 해야 되겠다. 그런 원칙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비전케어는 비전 아이 캠프나 이런 단기 사역, 또 비전 협력병원을 돕는 사역, 비전 네트워크나 비전 트레이닝 이런 사역을 하고 있고, 어, 요번 주에 몽골에서 어제까지 캠프가 마쳐서 삼백칠십구 차 아이 캠프를 마쳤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코로나 전에는 일 년에 삼십 주 이상 단기 캠프를 했는데, 어, 코로나 이후에는 어, 이십 차례 이하로다가 줄여서 좀 더 교육에 집중하려고 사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가서 소아안과와 사시 이런 것들을 의료진들이 함께 가서 방문해서 수술을 하고 있고, 협력병원들을 지원하고 지역사회 안보건과 학교 안보건을 통해서 지역사회 파급 효과를 높이고, 또 거점병원들에 필요한 의료 장비와 소모품들을 지원하고, 또 의사들을 교육하고 훈련하고 간호사들을 교육하고 훈련하는, 그래서 우리가 없어도 병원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디오피아, 우간다, 탄자니아, 저희들이 교육한 의사들과 간호사들이 다른 나라에 가서 교육하고 훈련하고 수술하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고, 어, 간호사들도 어, 마찬가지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파키스탄에서 처음 만났던 닥터 아카시는 이천삼 년 사 년도부터 저희가 계속 훈련해서 이 친구는 지금, 어, 라호르에 있는 저희 병원으로 다시 옮겨서 지금 파키스탄에서 가장 훌륭한 안과 의사가 돼서 특히 미국인 선교사가 세운 미션 호스피탈의 지금 안과 과장이 아니라 병원장이 돼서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 어, 그 의사가 지금 저렇게 사진에 있는 것처럼 변한 것들을 우리가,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몽골에서도, 어, 닥터 바치맥 이천오 년도부터 같이 훈련하고 교육하고 한국에 와서, 어, 신자가 되고 성가대가 되고 몽골에 돌아가서 교회를 다니고 지금은, 어, 비전케어 몽골 지부의 지부장이 되어서 몽골인 주도로, 어, outreach와 아이캠프 사역을 담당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비전케어는 지금까지 사십 개 국가에서, 어, 삼백칠십구 차 아이캠프를 하고 있고 열두 개 지부에서 장기 사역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 전에는 저희가, 어, 이십오만 명 정도, 어, 수술을 하고 진료를 했는데 코로나 이후에 저희가 지원하는 파트너들 병원에서 칠십만 명 이상을 환자를 진료하고 수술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육하고 훈련하고 지원하는 것들이 이렇게 효과적이구나 하는 것을 코로나 때 저희들이 알게 됐고, 지금까지 비전케어에서 훈련하고, 어, 함께하는 병원과 의료진들이 많은 환자들과 수술해서 작년 말까지 백만 명이 넘는 환자들을 수술하고 진료할 수 있는 것들을 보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비전케어는 이런, 이런 현지 병원들과, 어, 우리의 의료진들, 파트너들, 의료 선교의 대상이 반드시 환자만은 아니거든요. 그 의료진들이 바로 우리의 선교 대상이라고 생각해서 이분들을 교육하고 훈련하고 세워나가는 일들을 집중적으로 더 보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가능하게 된 것들은 이 비전케어의 사명 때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곳을 찾아가서 돕고 지원하고 하는 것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넓히고 확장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세상에 보여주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 같은 그런 역할이 아닌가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선교대회의 주제인 Enduring Hope, 어쩌면 견디는 희망이라고 하는 것이 어, 세상을 바꾸는 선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단순히 낙관적인 태도로 견디는 것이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히 유지되는 희망을 지켜나가는 것이 Enduring Hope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삶의 고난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붙잡으며 소망을 잃지 않는 것, 이는 어려움을 이겨낼 힘이 되고, 바울도 데살로니가 교회도 환난 속에서 그렇게 소망의 인내를 지키며 지금의 교회로 이어지게 하는 어, 마중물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비전케어도 이십삼 년간 꾸준히 사역을 지속해오면서 어, 견디는 희망의 실제적인 의미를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들도 부족한 인력과 재정적인 어려움, 여러 가지 힘든 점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런 곳에서도 사역을 지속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믿음, 또 우리가 매일 공동체 통해서 말씀을 나누고 교제하는 그런 가운데 서로 의지하는 것들이 이 일을 계속하게 하는 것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본회퍼의 말을 제가 그 모로코에서 돌아오면서 영화를 하나 봤거든요. 본회퍼라는 영화를 봤는데 그 영화가 너무 감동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때 한 구절, 어, Faith without act is not a faith at all, 이런 말씀이 제가 그때 너무 감동을 받아서 다시 한번 그 기억을 했는데, 실천 없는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니라고 본회퍼가 본인의 삶을 통해서 또 보여줬었는데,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행동으로 증명하기를, 또 세상 속에 나가서 어, 성도의 삶뿐만이 아니라 제자의 삶을 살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매일 우리는 어, 두 가지 가치관 사이에서 선택해야 하는 기로에 놓일 것 같습니다. 무엇을 먹고 입을지, 어디로 가야 할지, 이런 일상적인 선택에서부터 진로 선택이나 삶의 중요한 결정에 이르기까지 항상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데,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가야 할 길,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선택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양다리를 걸칠 수는 없는 것이 분명한 것이 사실이다 저는 생각합니다.
강도 만난 사람을 외면한 제사장이나 레위인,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현장에서 계산적으로 돈이 없다고 얘기했던 빌립과 같은 제자, 하지만 그곳에서도 헌신한 안드레와 오병이어를 갖고 온 소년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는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 질문하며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환난과 고통을 감내한 것이 아닌 안정과 성장을 바라는 세속화된 교회, 또 직업적인 선교 사업가들이 성공적인 것처럼 보이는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될지 깊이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비전케어는 우리가 주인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필요하는 곳을 찾아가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나눔으로 선교지를 돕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커서 교단과 선교단체, 교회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여러 선교지에서 크리스찬들을 만나면서 각각 다른 교회와 각각 다른 선교단체, 선교병원들끼리 서로 협력하기 어려운 것들을 볼 때 가장 가슴이 아픈 것 같습니다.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선교지에서 함께할 때 우리가 좀 더 큰 일, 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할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비전케어는 핵심 가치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원봉사하자, 또 우리가 갖고 있는 달란트로 전문성을 발휘하자, 우리보다는 현장에 중심 두고 사역을 하자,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크리스찬들이 함께 협력해서 사역하자는 네 가지 핵심 가치를 지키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 의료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개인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병원이 의사 혼자서, 간호사 혼자서 환자를 치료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팀 사역이 필요하고 또 많은 시설과 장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선교지에서 저희가 병원을 짓고 시설을 보강하기 것보다는 이미 선교지에는 공공의료 중심으로 시스템이 바뀌었습니다. 대학병원도 있고 정부병원도 있고 많은 병원들이 시설과 장비들이 있지만 훈련받지 못한 의료진들이 우리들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지금은 하드웨어보다는 기술과 소프트웨어가 더 필요하고 한국 선교사뿐만이 아니라 서양 선교사 모든 크리스찬들이 함께 협력해서 선교지에서 의료와 선교를 협력해서 사역하기를 기대하는 것이 하나님 뜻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이천 년 전 사도 바울이 걸었던 그 길을 우리도 꾸준히 따라가야 됩니다. 주님 오실 날을 바라보며 믿음, 소망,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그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 같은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선교지에서 비전케어 사역을 통해서 수술한 환자들을 다시 보게 돼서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저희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감동이 되고, 그래서 또 가고 또 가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의 변화가 그 사회와 가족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이 너무 감사하고 그 보람이 이 사역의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함께 선교지에서 선교사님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욱더 감사하고 언젠가는 이분들이 영육간에 함께 눈을 뜨는 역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교를 향해 가는 여정 속에서 우리는 바울처럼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소망 가운데 인내해야 됩니다. 얼마 전 프란시스코 교황이 돌아가시면서 했던 얘기 중에 해야 하는 일부터 하라. 그리고 그 다음 할 수 있는 일을 또 하라. 그러면 어느새 불가능한 일을 하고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을 작은 일부터 시작할 때 세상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교를 향해 나아가는 길은 쉽진 않지만 소망과 인내로 이 길을 가다 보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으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과 모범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선교의 길을 따라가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부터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고 순종하며 말씀 따라 실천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선교가 작은 변화로 시작하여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사역으로 큰 변화를 이끌어 세상을 바꾸는 역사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